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AMG GT four door 차량인데요. 정말 많은 AMG GT 오너분들께서 저를 찾아주셨었는데 소음이나 음질이나 이런 인테리어 튜닝에 대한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익스테리어 튜닝에서 보면 휠도 이십 인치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최고의 고성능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익스테리어 디자인 워낙 이쁘지 않습니까? 배기음이 좀 약하긴 한데 이 차량의 실내 소음이 좀 있기 때문에 배기음에 딱히 불만을 갖는 사람은 많지 않았는데, 편안하게 이 차량을 타려고 하면 음질도 차가 시끄럽다 보니까 볼륨을 많이 키우게 돼서 순정 스피커의 한계점이 금방 와서 왜곡된 소리를 재생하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 낮은 음량에서는 사람 목소리가 잘 안 들렸다가 크게 키우면 굉장히 좀 피곤하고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요. 음질이 떨어지는 거죠. 소음을 줄여서 방음 처리를 해주는 것만으로도 음량을 덜 키울 수가 있으니까 더 좋은 음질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스피커를 바꾸는 것처럼 방음만 했다고 스피커 음질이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왜곡이 발생되는 선까지 가지 않고 그 이상의 음량을 키우지 않기 때문에 왜곡되지 않은 음질의 개선 효과를 얻는 거지, 방음을 한다고 갑자기 순정 스피커가 애프터마켓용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대 스피커처럼 질감이 좋아지거나 양감이 생기거나 그럴 순 없겠죠. 이 브랜드는 데이터셋이라는 브랜드인데, 아니 이 제품을 설치할 때도 이 아대를 어떻게 만들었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이 상태로 조립을 하느냐 아니면 이 상태에서 몇 가지 더 작업을 하고 조립을 하느냐, 요 배선이 여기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다이렉트로 연결을 하느냐, 패시브 네트워크를 함께 사용하느냐, 또 어떤 단자를 썼으며 어떤 선재를 썼으며 어떤 패시브 네트워크를 설계를 했느냐에 따라 소리가 다 다른데, 단순하게 방음만 했다고 갑자기 순정 스피커가 살아난다든지, 순정 오디오 시스템이 부메스터 일반 오디오 시스템의 앰프 출력이 충분한데도 불구하고 업자를 잘못 만나갖고 순정 스피커인데 막 앰프를 장착을 해, 이런 말도 안 되는, 이건 거의 눈탱이라고 봐야죠. 백만 원짜리를 삼백에 팔아서 눈탱이가 아니라 백만 원만 써도 될 차를 갖다가 삼백을 쓰게 하는 걸 눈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 스피커를 바꿔서 음질을 개선해야 될 차를 앰프를 먼저 장착하게 한다든지 이런 경우엔 잘못된 지출이 소비 지출이 되겠죠. 정석대로 하는 게 탈이 안 납니다. 탈이 안 난다는 거는 소비자가 만족을 한다는 거고, 업체에서 탈이 난다는 거는 클레임을 건다는 내용이 될 거니까. 그래서 AMG GT four door 이 차량의 소음을 개선하고 음질을 개선하는 작업을 해주었는데, 센터 스피커랑 앞문짝에 있는 미드레인지 트위터 총 다섯 개, 이걸 바꾸는 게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그 기본 중에 기본인 튜닝을 어떤 제품을 선택했건 소비자가 만족을 못한다 그랬을 때 스피커 장착이 제대로 됐다는 가정하에 그 다음 단계가 뒤에 있는 고음 스피커와 미드레인지 스피커, 그 다음 단계가 앰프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순서를 건너뛰지 마시고 오디오 음질이 불만이라고 싶으시면 스피커를 먼저 선택을 하시고, 소음에 대한 불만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방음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갑자기 차를 카센터 가갖고 하체를 띄워갖고 바퀴를 다 떼고 여기다가 이상한 처음 보는 막 고무로 된 거 막 스프레이 쏘고 이런 걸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냄새가 나는지, 무게가 얼마나 나가는지, 발암물질은 없는지, 검증이 됐는지, 어디서 만든 어느 브랜드의 제품인지도 모르는 채 일억 삼천 사천만 원이나 주고 산 AMG GT 포도어를 카센터 가갖고 바퀴 떼고 거기다가 막 뿌려갖고 떼지도 못할, 원상복구도 하지 못할 작업을 받고, 스피커가 문제라서 스피커 음질이 별로인데 갑자기 작업하기 쉽다고 앰프만 바꾸고 끝났습니다 이러는 거랑, 요런 이상한 작업만 소비자가 안 하신다면, 그러니까 업체를 잘 고르셔야겠죠. 어떤 튜닝이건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laughs> 딱 필요한 거, 하고자 하셨던 것만 시공받고 정해진 시간, 정해진 가격에 맞춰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AMG GT 방음에 들어가는 비용은 백십만 원이 들어갔고요. 스피커 튜닝 같은 경우에는 이백사십삼만 원 정도면 음질 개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작업 시간은 방음만 네 시간, 스피커까지 다섯 시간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되고요. 두 가지 상품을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까 필요한 것만 가지고 원하시는 대로 시공을 받으시거나, 가까운 곳에 내가 단골이 있다, 내가 믿을 만한 곳이 있다고 하면 제가 설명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순서를 건너뛰지 말고 튜닝을 하시면 충분히 만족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